배롱나무 꽃말은 부귀입니다. 많은 재산을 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존경받는 삶을 산다면 얼마나 좋습니까? 이 세상 사는 날 동안에 여러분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살았으면 합니다. 그리고 영원한 사랑이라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. 우리 이 세상 사는 날 동안에 영원한 사랑을 누릴 수 있을까요? 사람은 영원한 사랑을 누릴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영원한 사랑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영원한 천국까지 입성할 수 있기 때문에 영원한 사랑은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운 멋있는 사랑입니다. 백 일 동안 꽃을 피우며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는 이 백일홍나무, 배롱나무, 꽃말 부귀, 영생의 축복이 최고의 부귀이기도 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세상 사는 날 동안에 부귀를 누리고 살고 이 배롱나무의 꽃말처럼, 이 백일홍의 꽃말처럼 부귀는 다 싫어하지 않습니다. 모두가 좋아합니다. 영원한 천국까지 부귀를 누리는 영원한 사랑에 사로잡히는 멋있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